자, 들어주세요.
펜션 놀러갈 때 캠핑 바베큐로 벽돌 꽃갈비를 사갔습니다. 완전 성공적이었습니다. 항상 삼겹살만 먹다가 최상급 육, 칠, 팔 번 꽃갈비, 벽돌 모양의 갈비를 숯불에 구우니까 일단 비주얼부터 압승이었습니다. 육즙이 가득 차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부드러워?
대박이다.
놀러갈 때 바베큐 하신다면 엄마네 벽돌갈비 완전 강추.
없어.
네, 오늘 소개드릴 고기는 엄마네 벽돌갈비 꽃갈비입니다. 지금 보시는 고기 양은 일 킬로그램입니다. 일단은 포장을 좀 칭찬하고 싶은 게 특수 성형 포장으로 고기가 개별 포장되어 있습니다. 저는 여행 가는 이유가 이 바베큐 때문인데요. 숯불에다가 이렇게 불을 붙이면서 저희 힐링은 시작됩니다. 아, 이거지. 이게 불멍이지. 맨날 놀러가면 저는 목살이나 삼겹살을 구워 먹었었는데 오늘은 벽돌 꽃갈비입니다. 이게 우대갈비랑은 또 다른 게 진짜 맛있는 부분이죠. 육 번, 칠 번, 팔 번 꽃갈비를 사용했고요.
아, 반만 올릴까?
이 갈비살에서 가장 중앙 부분을 사용했는데 이게 지방과 살코기 조화로운 분포, 차원이 다른 풍부한 육즙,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의 구이용으로 가장 최적화된 부위입니다. 이 벽돌갈비는 너무 두꺼우면 오랜 시간 익혀야 하고 또 너무 얇으면 육즙이 다 빠지거든요. 이 최적의 두께 삼 센티미터로 육즙이 안에 꽉 찬 거 보이시나요? 아, 캠핑 와서 이런 벽돌갈비를 먹는다는 거, 원래는 이런 거 생각도 못했었는데 세상이 진짜 좋아졌죠. 뿔 엄마네 한우에서 이렇게 클릭 한 번이면 이렇게 맛있는 꽃갈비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툭불 한우 브랜드의 까다로운 기준으로 선택한 고기와 전문가의 정육 방식을 통해 최상의 고기를 제공하는 엄마네 툭불 한우.
스테이크다 완전.
잘라보니까 완전히 스테이크입니다.
양이 엄청 많은데?
한 여섯 점 구웠는데 잘라보니까 양이 엄청 많습니다. 육즙이 가득 찬 거 보이시나요? 힐링 뭐 별거 있습니까?
익었다.
이게 힐링이지.
완전 익었어.
일단은 벽돌 꽃갈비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고기가 맛있습니다.
와.
육질도 너무 부드럽고
없어. <laughs> 진짜 맛있다. 와, 육즙이. 아, 놀러와서는 소갈비는 처음인데 진짜 맛있네. 자, 들어주세요. 와, 이 깍두기잖아, 깍두기.
이 깍두고기 안에 육즙이 가득 찼습니다.
먹어봐야지.
육질이 부드러우면서 씹는 맛이 있습니다.
와. 음. 진짜 맛있다.
저처럼 맨날 캠핑 바베큐에서 삼겹살이나 목살 드시는 분들, 이번 캠핑 바베큐는 벽돌갈비, 이 꽃갈비 어떠신가요? 아마도 지인들이 엄청 좋아할 겁니다. 맛있으니까. 거기다가 마지막 불멍까지.
진짜 나는 여행 와가지고 이것 때문에 가는 것 같아.
이번 여행은 완전 성공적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